삼월 사일 오후 뉴스타짜 진행하겠습니다. 본지에서는 지난 이월 이십칠일 어, 폰지 사기 의혹업체인 솔라개발에 대해서 집중 취재를 하였습니다. 자, 솔라개발은 어, 폰지 사기 수법으로 어, 투자자를 유치해서 그 투자받은 돈으로 다시 투자자들에게 이익금을 어, 배당해주는, 되돌려주는 어, 수법으로 투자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이 솔라 개발 업체는 제천에 있는 한 에너지 업체의 사업자 어, 번호를 이용해서 최초 홈페이지에 알렸으며 또 주소지도 어, 제천에 있는 한 태양광 업체의 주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제천에 직접 가서 그 주소지를 확인한 결과 실제로 어, 한 업체, 에너지 업체의 사무실은 확인되었습니다. 그 업체에서는 어, 솔라 개발에서 자신의 명의를 도용한 사실을 모르고 있었고 어, 본지에서 취재를 통해서 알려주었고 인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청주경찰서에서 피해자로부터 고소장이 접수된 상태며 어, 제천세무서에서도 이 솔라 개발에 대한 어, 집중적인 조사가 자료가 도운 대로 어, 조사가 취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본지에서 이 솔라 개발 사업자 명의도용 투자자 기망에 대한 어, 쓴 기사 내용을 읽어드리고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서 앞으로 더 피해자 양, 어, 피해자 확산을 막기 위해서 어, 노력할 것입니다. 네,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솔라 개발 사업자 명의도용 투자자 기망, 폰지 사기 수법으로 피해자 다수 발생 우려, 풍력 투자 고수익 홍보 영상으로 투자금 유치, 사업자 명의도용의 유사 수신행위로 투자자 기망. 본지에서는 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칠일자로 사업자 명의도용한 솔라개발, 풍력투자 안정적인 장기 차익 계약이라며 투자자 유도 제목으로 풍력투자업체 솔라개발 관련 기사를 보도한 이후 솔라개발 홈페이지 회원으로 가입시켜 투자자를 유도하는 유튜브 동영상과 솔라개발 투자 관련 네이버 지식인 질문글, 그리고 허위 사실을 보도한 언론사 글 등이 삭제 조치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제천시 소재 에스에너지 대표의 사업자 등록을 명의도용하여 폰지 사기 의혹을 받고 있는 솔라개발의 홈페이지는 낮 시간대는 접근 불가이나 밤중에는 활성화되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다. 폰지 사기는 신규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이자나 배당금을 지급하는 방식의 다단계 금융사기를 말한다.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의 찰스 폰지가 벌인 사기 수법에서 유래되었으며 돌려막기 금융 피라미드 사기 수법으로 지금도 방식을 바꿔가며 여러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폰지 사기, 불법 다단계 등을 일컬어 유사수신행위로 정의하고 있고 관련법도 적용되어 있다. 일반적으로 제도권 금융회사가 아닌 업체가 투자한 원금을 보장하거나 그 이상의 수익을 지급할 것을 약속하고 자금을 끌어모으는 것을 유사수신행위로 정하고 있다. 폰지 사기 업체들은 유령회사를 설립한 후 홈페이지를 만들어 블루오션급의 사업 아이템이라고 제시하면서 투자를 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처럼 유튜브 영상 등을 통해 투자자를 현혹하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다. 한편 지난 이월 이십일일 솔라개발 관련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회원가입한 피씨는 이월 이십일일 백만 원을 투자한 이후 솔라개발에서 투자 이벤트로 투, 추가 투자를 유도하여 이월 이십이일 이백만 원, 이월 이십삼일 이백만 원, 이월 이십육일 삼백만 원 등 총 팔백만 원을 투자하게 되었고 이월 이십구일 원금과 이자를 합한 팔백이십칠만 원을 출금하려고 하자 출금이 취소됐다. 피씨는 카톡으로 솔라개발 측에 해지를 요청하자 삼 개월은 중도 해지를 못하고 출금은 한 달에 오 퍼센트만 된다고 규정이 되어 있다는 답변만 주고 해지를 거부하였다. 해지 거부 사유로는 장기 차익 거래 체결된 기업에게 전력을 제공하여 수익을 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중도 해지가 불가한 점 유의해 투자 진행을 하라는 답변을 줬다. 또한 솔라개발 이용 약관에 동의해준 회원으로 조회되며 어, 고객센터에서는 규정에 맞는 이용 내용만, 이용 안내만 가능하다고 답변하며 해지를 거부했다. 한편 피씨가 솔라개발의 사업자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자 솔라개발에서는 에스에너지 사업자 등록증을 제시했으며 사업자명이 에스에너지인 것을 묻자 홈페이지명이 솔라개발일 뿐 사업자명은 에스에너지라고 답변하며 우롱했다. 솔라개발 투자 관련 영상에 현혹되어 일단 회원가입을 한 후 투자금을 입금하게 되면 투자금을 되찾을 수 없도록 해 부당이익을 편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유사수신행위의 규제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인허가 또는 등록신고 없이 수신행위를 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다. 누구든지 법령에 따른 인허가 등을 받지 아니하고 불특정 다수인으로부터 장래의 원금의 전액 또는 이를 초과하는 금액을 지급할 것을 약정하고 투자금 등의 명목으로 금전을 받는 등의 유사수신행위를 하여서는 아니됨에도 솔라개발에서는 법령에 따른 인허가 등을 받지 아니한 피씨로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육일에 걸쳐 총 팔백만 원을 교부받은 것으로 비롯하여 불특정 다수인으로부터 투자금 명목으로 합계 불상의 금액을 교부받음으로써 유사수신 행위를 한 것으로 추정된다. 한편으로 자본주의 퇴직 가이드라는 제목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사업자 번호를 명의도용한 가짜회사 솔라개발 플랫폼 홍보 영상을 이용하여 풍력투자로 일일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의 전력 판매 수익금을 보고 있다며 홍보를 하고 있고, 솔라개발 측에서는 자신들과는 무관하며 회원이 자발적으로 홍보 영상을 만들어 알리고 있다고 주장했다.
더불어 블로그 등에 솔라개발 실제 개인 투자 후기라며 투자자를 기망하고 있는 상황이다. 폰지 사기의 특징은 고수익을 보장하는 것이다. 은행이나 증권에서는 고수익을 보장하지 않고 있고 보험도 그렇다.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말만 보더라도 폰지 사기임을 예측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능적인 사기꾼들의 조직적인 홍보로 인해 선량한 피해자들이 양산되고 있는 실정이다. 월 십 퍼센트의 이자만 줘도 대부분의 법조인들은 폰지 사기라고 보고 있다. 피해가 발생하기 전까지 관계당국에서는 개입할 수 없는 상황으로 투자자들의 세밀한 주의가 요구된다. 네, 이 폰지 사기 수법이 날, 나날이 갈수록, 어, 지능적으로 교묘하게 변하고 있어서, 어, 지식이 있는 지식인들도 이런 데 속아 넘어간다고 합니다. 네, 항상 폰지 사기에 유념하면서, 어, 모든 정보를 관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